여러분, 저는 런던에 왔어요. 딱 문을 열고 나오면 바로 이렇게 카페테리아가.
Hi everyone. Hi, I'm going to be big in Korea.
뮬라하면 전 제품을 제가 다 써봤죠.
응.
사랑에 빠져버렸어요.
The magic glow.
Yes.
<laughs>
Hyojin, it's so exciting you're here in my Pillow Talk studio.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런던에 왔어요. 제가 런던에 스카웃을 당해버렸지 뭐예요. 바로 런던 중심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제 새 회사고요. 글로벌한 뷰티 브랜드 마케터로 또 스카웃이 돼버려가지고 오늘 첫 출근 브이로그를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영어가 좀 익숙치 않아서 조금 두렵거든요. <laughs> 그래도 항상 아시죠? 리액션만 열심히 하기. 지금 울린다 울린다. 여러분, 이렇게 또 사무실 뒤쪽으로 보시면 샬롯 틸버리, 네, 저희 회사, 제 새로운 회사의 뒷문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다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그러면 those who don't believe in magic will never find it 이라고 이제 매직을 믿어라, 뭐 그런 느낌. 이렇게 쫙 보시면 촬영장이 있어요. 저희 회사의 모든 신상이라든지 다양한 컨텐츠, 뭐 SNS라든지 뭐 이런 거 보시죠. 약간 보그, 이 잡지라든지 모든 화보 촬영이 다 여기 세트장에서 이루어진답니다. 다 이렇게 열심히 아주 예술 그 자체. 그리고 여러분, 여기 3층 보시면 여기는 런던 본사의 틱톡 본사가 또 같이 건물을 쓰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희 회사는 4, 5, 6, 7층 그리고 이제 지하까지, 아주 거의 한 건물을 다 쓰고 있어요. 자, 4층부터 딱 엘리베이터를 딱 문을 열고 나오면 바로 이렇게 카페테리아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커피 머신이 있고, 쓱 열어볼까요? 숟가락 거의 호텔이야. 설탕, 가지각 세트, 시리얼이 이렇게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고 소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바로 사무실인데 저희 회사가 신기한 게 지정석이 없어요. 지정석이 없어서 그냥 자기가 앉고 싶은데 그냥 탁 앉아서 근무를 하면 됩니다. 나는 오늘 여기 구석에 앉고 싶다 하면 앉아가지고 바로 업무 보기. 또 이렇게 옆에 보시면 쉬는 공간 필요하죠. 쉬는 공간도 되게 너무 힙하지 않나요? <laughs> 여기 뭔가 호텔 로비 같아. 5층도 딱 문을 열면 또 바로 카페테리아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Hi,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laughs>
<laughs> Oh my god, yeah.
Nice to see you again.
Could you introduce yourself?
Yeah, of course. Hello, everyone. I'm Tamsin. I'm Global Pro Makeup Artist here at Charlotte Tilbury. We had a great day yesterday doing makeup, and we're going to continue today. <laughs>
<laughs> It's set.
It's so amazing, so much.
안녕하세요.
Thank you. Oh my God.
또 옆에 또 보신 meeting room인데 한국 회사처럼 meeting room마다 이름이 다 있어요. 여기는 Island Star, 여기는 Magic Room. 예, 대표님께서 매직을 정말 좋아하십니다. Limitless thinking.
He's a director of our digital, it's a D.com.
Oh, nice to meet you.
Owner actually, she's our top
Oh, yes, yeah.
Oh, really?
YouTuber, so we brought her.
Yeah.
Hi, everyone. <laughs> Hope you're well.
<laughs> Oh, coffee, coffee.
I've got my cup of tea this morning.
<laughs> Wow.
<laughs> So lovely to meet you all.
Okay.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면 여기서는 이제 밥도 먹을 수 있고 회의도 할 수 있고 정말 그냥 자유로운 공간이에요. 사실 지금 저희 회사가 월, 화, 수는 이제 출근을 하고 목금은 이제 자율이거든요. 재택근무 자율 제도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다들 재택근무를 다 하셔가지고 동료가 아무도 없어요. 자, 여러분, 그리고 6층에 오시면 여기가 사실 회사 메인이에요. 안내 데스크라고 볼 수 있죠. 오늘 또 직원 교육 날이래요. 그래가지고 매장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교육을 들으러 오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회사에 강아지도 데리고 올 수 있어요. <laughs> 맥시! 대표님의 인맥분들, 리한나 분들, 뭐 유명하신 분들이 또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미란다 커도 있고. 아, 블레어, 블레어, 맞아. 가십걸, 가십걸에 맞아요. 그리고 7층으로 딱 문을 열면 또 샬롯 틸버리 저희 제품들이 이렇게 딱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비밀의 계단은 저희 샬롯 틸버리 선생님의 대표님 사무실이 되겠고요. 저희는 저기를 함부로 못 올라가고 바로 옆쪽으로 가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쫙 보고 나서 제품 텍스처라든지 다양한 제품 개발을 위해서 테스트를 이루어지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들이 힙하죠. 뭐 어디 스튜디오 온 것 같지 않아요? 사무실인데? 그리고 또 이렇게 바로 계단이 또 있거든요. 여기를 또 올라가 보면 저희 뷰티 회사로서 화장실이 또 정말 중요하잖아요. 자, 화장실도 호텔 화장실 같아요. <laughs> 이렇게 세면대가 양쪽으로 있고 또 항상 저희 제품이 화장실에도 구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또 여기 화장실에 들어가 보면 탐폰, 생리대. 역시 <laughs> 여초 회사로서 이 생리대가 항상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센스. 저는 오늘 제 자리는 여기로 해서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준 샬롯 틸버리 에코백이 제 daily bag이랍니다. 제 가방 털이 잠깐 보시면 <laughs> 믹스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회사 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게 메일 체크입니다. 네, 이렇게 메일이 엄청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checking을 해야 돼요. 네, 저희 한 달치 일정을 한번 보시겠어요? 아주 알록달록인데 COVID 때문에 다 줌 미팅이에요. 네. 그리고 첫 출근하면 이제 주는 샬롯 틸버리 다이어리.
Probably was lost in transit.
항상 저는 이 다이어리로 일정 체크를 합니다. 일단 오늘 크림 블러셔를 어떻게 공략을 할지 기획을 또 짜야 되거든요. 웨스트필드에 큰 매장이 있는데 아티스트 분이 계신데 한국 분이시거든요. 근데 저희 매출 매장의 1위를 지금 하고 계셔가지고 그분이랑 좀 콜라보를 해볼까 싶거든요.
Yes, I think that it is going to be really important how you know, and I think probably it's going to require something like social, so that this is a population <laughs> issue rather than innovation from the supply chain or customer care perspective.
그리고 또 오후에는 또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신상에 대해서 약간 또 컨텐츠를 또 만들어야 돼요. 오늘 좀 약간 좀 빡센 하루가 될 것 같아요.
Numbers perspective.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께 직접 제품 설명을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샬롯 틸버리 제품이 어떤지 약간 정확하게 현지인한테 듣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샬롯 틸버리 제품들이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뭐가 핫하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여쭤봐야겠어요. Nice to meet you.
Beautiful lady. I have a little gift for you initially. This is the very Victoria. I saw on Instagram you had the little <laughs> this morning.
Yes, right. Oh my God, thank you.
I was like, she needs a new one. I love that lipstick as well.
<laughs>
Hello everyone, I'm Tamsin. It's a very busy backstage environment today, but I'm with the gorgeous Hai-San, Kai-Jin, sorry. My pronunciation is not very good. I have been practicing, but it'll get better throughout. We're going to be going through skincare, the key Charlotte Tilbury products, so all of my favorite products, the benefits and why I think they're amazing, and hopefully you will see for yourself.
Yeah.
<laughs> This is the first product I was going to reach for. This is just unbelievable. This is the first product Charlotte created, full stop. The first one ever. She's got a love of skincare and the benefits and how it transforms your skin, to make sure that this is a really balanced cream for every skin type. So you can see how it doesn't just quickly absorb and that's it.
Gorgeous.
You really massage it in, and that amount will do the whole face. And you can see compared to the other side, naturally, is the magic glow.
That's so gorgeous. Yeah. Yes, that's magic glow.
<laughs> So the next product I want to show you for skincare, this is the Charlotte's Magic Serum Crystal Elixir. This is just divine crystal elixir. She's very into the power of crystals and the positive energy that it can bring. Recommend 4 drops.
Oh, for
It's a very water-like and milk texture. So this is super, super nourishing. And this one absorbs into the skin so quickly because it's so light.
yes, right.
But you would lay this first, allow to absorb for about 30 seconds, and then apply your magic cream on top. And then your makeup is ready. You're perfectly ready for your makeup then. And it lasts so much longer too.
Yeah.
Cryo Recovery Eye Serum. This is going to make your eyes appear more depuffed. So in the morning, I always wake up and I feel quite puffy under here and here.
Yeah.
Often I apply this from the fridge. So it has a metal cooling tip. Just squeeze the right amount that you want, and you can still feel it's very cool. And it has a caffeine complex. So caffeine, like we are going to have a nice coffee soon. <laughs> It's nice to wake your eyes up with a little caffeine too.
Yeah.
So after you've created your base with the magic Skincare collection. These are the new products that we have, which is the Matte Beauty Blush Wand. I've been waiting for so long. You have the sponge, I mean, you twist it on and off like that.
Oh yeah.
Do just a dot, and one dot is enough to do the whole of the blush. You can even do both sides with this. You can see how soft it is. If you wanted to do very, very soft, you can just buff it into the skin. I love this technique.
I just oh, that's it?
Yeah, exactly. Yeah, <laughs> yeah, exactly.
<laughs> Okay. Oh, so easy.
It's like a magic wand. It's super easy.
Yeah.
Yeah, quick and easy to use.
Oh. Yeah.
Charlotte has, she's a very busy woman. I'm sure you're very aware, as I'm sure you do too.
<laughs> Very busy.
So yeah, it will be really fun to show you the versatility of the product and share my love of the brand.
Wow, look at you! 자, 이렇게 세트장 보시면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So are we going to sit side by side?
여기서 항상 모든 콘텐츠들이 만들어진다는 거.
With a desk.
그리고 나중에 저희가 한 2시쯤에 촬영을 하는데 지금 어떻게 배경을 잡을지 지금 상의하고 계십니다.
Yes.
Man, they should have a sign on the door saying push the door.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메라 두고 메이크업 했을 때
The amount of times I hear him shout.
No, we have John.
Yeah.
And where do you put the camera? In here. Here. Oh, on a tripod. So it's just okay. Okay, great.
Oh, it's easy.
So
Great.
<laughs> 여러분, 오늘 점심은 핫도그와 떡볶이로 조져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봉봉이 나왔습니다. 존맛탱.
한국에서도 핫도그 잘 안 사 먹는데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이거 얼마인지 알아요? 5.5파운드.
8,000원짜리 핫도그.
Last day today. Last day.
저는 또 카페테리아에서 믹스 한 잔 <laughs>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또 머그컵이 또 가득 있거든요. 예, 컵을. Korea international 커피를 유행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서 커피 한 잔을 좀 즐겨야겠어요. 또 이렇게 마시고 또 점심 미팅을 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파이팅 파이팅. 이거지, 이거지, 이게 행복이지. 2월에 이제 한국에서 이제 진짜 샬롯 틸버리라고 하면 이제 국민 블러셔가 또 있거든요. 크림 블러셔가 있는데 wand 제품이라고 이제 그게 한국에 런칭이 되는데 어떻게 한국 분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고 제가 마케터로서 어떻게 매출을 올릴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가서 같이 한번 얘기를 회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런던의 웨스트필드라고 이제 샬롯 틸버리 매장이 제일 큰 매장이 바로 요곳이거든요. 또 방금 손님이 들어가셨어. 이게 보시면 여기서부터 지금 끝도 없어. 쭉 가면 여기가 전부 다 샬롯 틸버리 매장이에요. 엄청 커요, 진짜. 제품들이 아주 진짜 다양하게 많죠. MLBB의 명가.
항상 예, 대표님이 <laughs> 계십니다.
이게 이제 다 그 필로우 톡 라인이거든요. 싹 다. 뷰티 완드 있죠. 저희 블러셔. 이건 이제 하이라이터예요.
아,
하이라이터인데 이제 필로우 톡 밝은 거 저희 스킨에 맞는 거랑 좀 어두운 거 이제 좀 dark skin 맞는 거 있고 lip and cheek.
필로우 톡 라인. 색깔 예쁘다, 그죠?
맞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진짜, 예, 진짜, 진짜 한국스러워서 좋다.
네, 너무 이뻐요.
예, 예.
파운데이션 컬러도 17번까지 있는데 한 컬러당 또 neutral warm 있고 neutral warm cool 이렇게 세 가지 톤이에요.
진짜 다양해요. 진짜 세분화돼 있다. 제일 매출 1위가 이 제품이군요.
이제 이거 단가는 좀 낮는데 진짜 많이 나가죠.
이게 진짜 뷰티 완드와 이 매직 크림이 매출 1, 2위를 다투고 있는.
그리고 매직 크림. 네. 매출 1, 2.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영국에서 유학을 끝내고 샬롯 틸버리에서 일하고 있는데 웨스트필드라고 제일 큰 매장이거든요.
응.
이제 코벤가든보다 한 3배 정도 큰 매장에서.
저희가 코벤가든인지 몰라가지고 어느 정도 규모인 거예요?
아, 한국에 있는 그 메이크업 브랜드 중에는 이렇게 사이즈 큰 매장이 없을 거예요.
아니 근데 저 진짜 사실 저 여기 온다 했을 때 외국 친구들한테 많이 자랑했거든요.
아, 샬롯 틸버리 한다요.
그러니까 샬롯 틸버리 하면서 너 진짜 멋있다. 와 계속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 완전 진짜 약간 이런.
오케이. 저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제 친한 친구가 원래 샬롯 틸버리에서 일했거든요.
응, 응,
그래서 이제 걔가 선물로 이제 제품 줬는데 어머나 세상에 아이섀도우를 발랐는데 떨어짐 없이 너무 잘 발리는 거예요.
응, 응. 제품력이 또 기깔나네.
완전 관심이 생겼다가 이제 일을 하게 된 거죠. 일을 하면서 전 제품을 제가 다 써봤죠.
응.
사랑에 빠져버렸어요. 제 모든 제품이 샬롯 틸버리예요, 이제.
아 그래서 약간 매출 1위도 탁 매장에서 찍어버리고. 응.
제가 진짜 쓰고 애정을 하니까 그게 나오는 거죠.
그니까 샬롯 틸버리 한소희님이 진짜 난리 나지 않았어요?
네. 네네. 진짜 완전 난리 났죠. 그러니까 저희 직원분들도 다 외국인 직원도 이 한국인 이 셀러브리티 너무 이쁘다.
어. 그리고 너무 예뻐.
너무 확실히 한국 얼굴에 하니까 너무 고급지고 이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환소희 씨는 느낌이랑 딱 잘 맞고 이미지랑.
맞아. 그 매출을 올린 그 비법이 약간 살짝 그 또 런던인데.
뭐 또 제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laughs> 예, 그니까 너무 국뽕이 진짜 무슨 일이에요?
한국 사람이니까 그러니까요. 질 수 없죠, 한국 사람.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한 생각이 이제 고객 니즈, 고객이 원하는 거 뭔지 좀 잘 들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응,
스몰 토크 시작해서 질문을 하면서 뭘 원하는지 파악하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저는 항상 이 제품이 어떤 건지 손님 손등에 먼저 보여주는 스타일이에요.
응.
100번 말해서 뭐하나.
어,
보면 더 그 뭐고 내 마음에 와닿지.
맞아. 보여주기.
그러니까 보여주면서 이제 또 만약에 얼굴에 테스트를 저희가 해주는데 무조건 저는 반만 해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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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또 거울 보면서 느끼는 거죠.
오, 저 약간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진짜 한국 메이크업이랑 또 런던, 영국 메이크업이 또 저는 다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어떤 식으로 달라요?
진짜 달라요. 완전 반대예요. 한국은 파운데이션 컬러를 내 얼굴보다 한 톤 밝게 쓴다면, 근데 여기 분들은 이미 백인 분들도 다 fake tan이 되어 있고 얼굴도 이제 두 톤을 낮춰서 발라요.
우리는 밝게 하는 거 좋아하니까. 건강한 피부를 좋아하시는구나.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요새는 또 신기하게 natural한 메이크업을 선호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그래서 샬롯 틸버리 이 제품들 보면은 그렇게 강한 제품들 아니에요.
아, 응, 응, 응.
컬러감이 이쁘지만 스킨케어나 파운데이션 보면은 다 glow, 한국 스타일처럼.
오, 응. 그러면 또 제가 마케터로서 또 이렇게 배워 나가야 되는데 구독자분들께서 샬롯 틸버리라는 브랜드가 또 생소할 수가 있거든요.
아, 맞게. 아, 네네.
그래서 샬롯 틸버리의 이런 메인 제품, 엄청 핫한 제품이 어떤 건지 혹시.
매직 크림이요.
아, 매직크림.
이거 진짜, 이거는 저도 진짜 너무 최애하는 제품이고.
네. 예, 예, 예. 테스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고객님인 것처럼 하고 약간 어떻게 영업하시는지 저 궁금하거든요.
아, 고객님 거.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저 약간 뭔가 크림 같은 거 원하는데.
네네네.
예, 예, 예.
저희는 크림이 한 종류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자신감 있게 매직 크림.
<laughs>
꾸덕한 제형인데 발랐을 때 너무 가볍게 발리고 이 무게감이 없고 오일 형태가 많이 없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발랐을 때도 파운데이션이 좀 무너진다거나 그런 현상도 없고,
응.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네. 언니, 근데 저는 지성이라서 너무 glow한 거는 좀 안 맞는데 괜찮나요? 예, 예.
효진님께서 메이크업 하신 것도 보면은 번들거리는 없지만 얼굴에 윤기는 있잖아.
예, 예. 맞아요. 저는. 예, 예.
그게 이 크림의 포인트예요.
이거 성분 괜찮아요?
성분 진짜 완전 좋아요.
아, <laughs> 완전 좋아요.
그리고 이게 또 센시티브한 스킨.
<laughs> 아, 민감한 피부.
민감한 왜냐면 이 재료가 shea butter랑 알로에예요.
예.
알로에. 그렇기 때문에 얼굴에 발랐을 때 뭐 트러블이나 이런 리액션이 나오지 않는, 이거 한 달만 쓰면 내 손가락으로 만졌을 때도 어머나 이게 무슨, 예, 너무 보드랍고.
아, 그래요? 예. 윤광이니 뭐 이런, 이 립은 또 어때요?
이거는 그냥 손님들이 들어오자마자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Can I get original flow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너무 너무 잘 팔리는 필수템.
필수템, 필수템. 예.
뭐 이미 제 친구들은 세 통 끝난 사람도 있고.
지금도 쓰고 있거든요. 지금 또 바르고 왔는데 입술 진짜 건조하고 진짜 잘 텄거든요. 근데 약간 이게 발랐을 때 막 너무 촉촉하게 발려요.
예, 예.
근데 또 예뻐.
너무 보드랍게.
맞아.
맞죠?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계속 손이 가는 그런 게 있어요.
한 번만 싹 발라서 두 번 바를 필요가 없는.
너무 짠 제품 너무 좋은 게 많아가지고 지금 본질을 잃어버렸어요. 우리 크림 블러셔 이거 어떻게?
아, 크림 블러셔 맞다.
예, 이거 한국에 어떻게, 왜냐면 한국 분들은 약간 이런 크림 블러셔가 조금 많이 생소하시거든요.
어떻게?
지금은 약간 팩트 타입의 블러셔로만 약간 너무 익숙하시다 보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응.
영국이나 아니면 미국 이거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미국에 있을 동안 틱톡을 보거나 막 유튜브 이제 외국 분들 영상을 보잖아요.
예.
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블러셔 다 익었어요.
뭐 제가 지금 매장에서 일하고 있잖아요.
응.
1초마다 와요.
거짓말 안 치고.
아, 진짜 1초마다 와서 핑가 좀 달라.
<laughs>
그래서 이게 이번에 이제 한국 분들에 딱 맞게 나온 색깔.
피치 컬러, 그죠?
Peach coral 컬러.
우리 또 coral 좋아하잖아, 우리 한국 사람들.
좀 발랐는데 깜짝 놀래가 너무 이뻐서.
응. 응. <laughs> 그치, 손가락으로 못 바르지.
파우더는 브러쉬 없이는 못 바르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또 브러쉬를 챙기자니 가방은 또 미니하고.
그렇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전 또 손님한테 많이 해주잖아요.
아, 그렇네요. 응.
근데 파우더로 할 때는 양 조절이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잠그고 오픈하고.
응, 응.
그래서 양 조절이 너무 쉽고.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도 이 크림 블러셔가 이제 열풍이 좀 불었으면 좋겠다.
맞아. 저는 진짜
응. 그리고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은 personal color 또 굉장히 또 중요시 여기시거든요. 그래서 딱 보면 cool tone, warm tone으로 딱 나눠져 있어요.
완전 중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peach coral 컬러는 딱 warm tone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딱 이런 느낌. 싹 살짝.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cool tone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나와요. 응. 딱 warm tone cool tone 딱 보이시죠? 영국에서는 이걸 어떻게 활용하시고 계세요?
거의 영국 분들은 좀 cheekbone에 많이 발라요.
응. 아, 여기 광대를 강조하는.
그래서 예, 저도 광대 좀 많이 포커스를 하는데 틱톡도 보면 아마 광대만 바를 거예요.
응, 응. 맞아요. 저 봤어요.
근데 우리 한국은 바를 때 약간 smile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눈 밑에 애플 zone.
Apple zone, apple zone. 응. 우리는 무조건 동안처럼 약간 귀여워야 돼.
맞아요.
응.
근데 또 웃긴 게 샬롯틸버리가 추구하는 방법은 apple zone이에요.
응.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게 또 matte 타입이거든요. 그치만 질형이 젤 formula예요. 젤이기 때문에 이제 얼굴에 발랐을 때 모공이나 끼지가 않고 long lasting이고 과학적인 이런 기술을 다 합쳐서 만들어진 블러셔이기 때문에 저는 또 광대가 있는 편이잖아요.
아. 오. 응, 응, 응.
광대가 있어가지고 보면은 여기 그냥 발라라 이렇게 적혀있어요, 제 얼굴에는.
응.
그래서 여기 살짝 찍어주고 그 다음에 저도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아, 광대가 이렇게. 응, 응. 손가락으로 하면 너무 blending 너무 예쁘게 되니까.
예. 나이 30. 생기 살짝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우리 또 미국에 요즘 유행하는 이거 uncooled 메이크업.
아!
코에도 이거 살짝 아시죠? 아시죠?
코에 뿐만 아니라 여기는 이마도.
코에 살짝 이거 약간 아, 여기 이마도 해요?
<laughs> 네, 여긴 이마에도 발라.
아, 여기 그냥 살짝 손가락으로 이렇게. 여러분, 근데 제가 지금 powdering 한 상태인데 보이시죠? 진짜 예쁘게 blending 되는 거. 그리고 제 크림 블러셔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matte파들은 아, 너무 막 찐득찐득하지 않아? 이거. 근데 이게 전혀 그런 게 없는.
머리카락 한번 해보세요. 전혀 안 붙어요, 진짜.
진짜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저 머리카락 내렸다? 근데 보세요. 진짜 찐득한 게 없어. 아, 이건 직접 봐야 돼, 진짜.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샬롯 틸버리 브랜드 자체가 색조가 굉장히 은은하게 나왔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주시 신기해요. 응.
은은하고 이제 daily가 포커스인 것 같아요. 너무 과하지 않는.
맞아, 맞아요.
저도 언젠가는 웨스트필드 일하면서 한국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오는 거죠.
응.
왜냐면 진짜 볼까 말까. 한국 사람인가? 한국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제 뭐 이것도 이제 9월에 런칭되고, 뭐 이제 2월 달에 런칭, 이제 핫한 제품도 이제 다 모든 게 이제 런칭이 될 건데.
그렇죠. 2월 9일.
응, 응.
근데 이거 지금 오늘 명동 잠실 샬롯틸버리로 가셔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진짜.
오늘이네. 롯데 잠실로 가야 된다.
네.
현장 얘기도 듣고 팁도 얘기 듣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감이 왔어요.
네.
응, 너무 감사해요.
저 믿을게요. 제발 한국에, 저 이제 한국 놀러 가거든요, 자주. 가서 사람들 다 이거 화장실에 이거만 바르고, 지하철, 버스에서 이거 이렇게 바르고 있게 저 기대하고 있을게요.
톡톡톡톡만. 자, 열심히 마케팅 해볼게요. 너무 감사해요.
화이팅!
화이팅!
경상도 화이팅!
네, 이제 곧 대표님이 오신대요. 그래서 오늘 저의 이 룩을 <laughs> 어떤지 평가를 또 해주신다고 합니다. 일단은 영어를 못하니까 리액션만 열심히 하려고요. 그냥 뭐 yes 아시죠? 항상 웃고 당당한 척. 이빨 보면서 웃기 아시죠? <laughs> 여러분, 대표님 오셨다고 합니다. 네, 저 빨리 보고 드리러 가야 돼요. 네, 정말 떨리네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Together together 파이팅. 3, 2, 1 파이팅! 촬영 현장에 또 내려왔습니다. 다들 지금 이렇게 엄청 바빠요. 신기해요, 진짜.
Well, yeah, gorgeous. Love Oh, and that's, yeah.
You're in her channel.
<laughs> Gotta capture it all.
Yeah, could you introduce?
Hi, I'm going to be big in Korea. Nice to meet you. Oh, how do I do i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ow.
안녕하세요, Korea.
Alex.
Alex here. Lovely to see you.
Is it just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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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are you going to do some Big Bang?
Big Bang.
So you're a little bit of cycling, yeah.
<laughs> Signature style. Yeah. London Bridge, like yeah, tourist.
Touristy, yeah.
Yeah.
Okay.
Hi, Hyojin! Wow, look at you! I love your dress.
Yeah.
It's amazing.
Iconic girl.
It's incredible. And the boots, wow. How are you? Thank you so much for doing this. Incredible. Oh my God, okay, I'm gonna go out there. I'm going to the loo, I'm coming back, okay?
We can like capture the magic.
대표님 아주 텐션이 기깔납니다.
Do we have magic energy?
Yes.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It's not real. <laughs>
Darling Hyojin, how are you? So where are you living?
Yeah.
Are you living here?
I know, just stay. Nomad Hotel.
Exactly. So, and how long are you here for?
Till next Tuesday?
Ah, next Tuesday.
Oh my God, that's so great. Did you come just for me?
Of course.
Yes.
<laughs> She went to the New York for her language program.
So how long was your English course?
Just for 3 months?
You did 3 months?
Yes.
Oh my God.
<laughs> Yes.
Hyojin?
Yes, right?
Okay, I'm learning Korean, you're learning English. It's cool. <laughs> How do you say hi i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es.
안녕하세요? No, 안녕하세요.
Yes.
Yes, I remember from before.
안녕하세요.
Action.
안녕하세요. How are you? Mwah, mwah. Darling, it's so gorgeous to see you. Let me see. I love the outfit, of course, Pillow Talk, heaven. So, darling, Hyojin, it's so exciting you're here in my Pillow Talk studio. Darlings, I am the, what should we do? This, the luckiest.
Yes.
So thank you so much. And Pillow Talk, and you're wearing a full Pillow Talk face. Oh my God, darlings, you, Pillow, I mean, how obsessed. Magic cream is magic skin. Can you see?
Yeah.
We can always tell when somebody is not wearing magic cream because it's their skin is in 1 hour 3 times more hydrated, plumper, glowing, smoother. Your makeup will never ever look better than if you use magic cream.
Yeah.
Ever. Fact. Fact.
Yeah.
<laughs> It's true, darlings, it's true. Do you love it, darling?
I love it.
What do you tell everyone? I mean, we know, I mean, I know you agree with everything I'm saying. <laughs> When you are putting on magic cream, everyone needs a serum. Serum has niacinamide, which closes up all the, it's like a boot camp for the pores.
Mm-hmm.
So it smooths out your pores, which is amazing. Make you look smoother, plumper, younger, more radiant. These two, I will never, ever, ever do a makeup ever without it, because it then becomes a completely different thing.
Yeah.
And we put a little bit of this one. So we're going to take this and we're going to go a line And can you just see that makes the eye pop?
Ooh, <laughs> so gorgeous.
Right? Well, it's so gorgeous because it makes your eye even bigger and wider. But you've done a bit of it, but I'm just going to do a little bit more. Just a little bit more. How obsessed are you with Pillow Talk lipstick?
I use 3 lipstick in 3 months. In New York.
In New York, I love that, darling. You are a Pillow Talk fan. I'm using my Pillow Talk lip liner, which is amazing. And I know that you've already got a bit of this on, so we're just going to put a little bit of that. There we go. And I know, Hyojin, that this is your favorite lip color, and it looks so pretty. This is a global sensation. It's iconic. It's gone viral on TikTok, viral on all the social platforms. My Pillow Talk matte blush wands. Dot, dot, blend and pop. You've now got that magic. I love that. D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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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pop, pop.
You can hold that.
Darlings, Pillow Talk, it's iconic. Woo! Thank you so much. Oh my God, that was amazing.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on. We love you, Korea.
I really respect you.
Oh, I love your energy too.
I love your energy.
Thank you so much. Oh, thank you so much.
여러분 좀 놀라시겠지만 <laughs> 제가 이렇게 갑자기 미션을 받았어요. 유럽 대표로 또 신입 마케팅 이태리에서 또 오셔가지고 같이 틱톡을 좀 찍어라. 열심히 또 SNS로 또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촬영 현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틱톡 이런 식으로 찍나 봐요. 너무 신기하다. Oh, it's beautiful. <laughs>
It's so funny.
That's so cute.